네, 안녕하십니까. 보는 부동산 회원사 여러분. 저희가 구정부터 출시한 보는 부동산은 버전이 모바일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걸 클릭했을 때 밖을 보면서 광고판 역할을, 전광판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손님이 왔을 때 누르면 브리핑 역할을 할 수 있고, 포털의 지도도 이용할 수 있고, 웬만한 인터넷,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 클릭했을 때 유튜브나 다양한 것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마련한 셋톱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안드로이드 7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휴대폰이 액정이나 이런 카메라가 없이 그대로 하나가 저희가 마련한 셋톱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처음 받게 되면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하단에 점 6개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설정 부분에서 이렇게 와이파이에 본인 그 가게에 그 와이파이를 설정하시고 비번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그 마우스에 오른쪽을 클릭하면 실행, 왼쪽을 클릭하면 취소 기능을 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두 번 이렇게 클릭하시면 원래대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그 앱을 사용하실 때 마찬가지입니다. 휴대폰은 우리가 밑을 올려서 뒤로 넘어가는 어떤 버튼이 있지만 이건 없기 때문에 마우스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저희 그 셋톱을 사시고 난 다음에 유무선 마우스, 이렇게 인터넷에서 유무선 마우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구입하시면 채 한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좋은 그 유무선 마우스를 요즘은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구매하셔 가지고 이렇게 셋톱에 이렇게 그 연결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그 충분히 웬만한 컴퓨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